시험을 앞둔 사람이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맡겼으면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보고는 이게 뭐지라고 적잖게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결론은 믿고 맡겼으면 아무 걱정하지 말고 합격을 믿고 열심히 공부만 하세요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설마 이걸 모른다고? 한번 구원은 영원하다란 지난 영상에서도 구원받으면 그때부턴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착각하는 사람은 믿지도 구원받지도 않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구원받는 조건을 보면 그 믿음이 헛것이 아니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모순은 있을 수 없듯이 맡긴다는 것 또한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맡긴다는 것이 걱정과 근심, 결과에 대한 책임을 말하는 것뿐 아니라 기도하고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음 또한 기도로 맡긴 것의 결과로 여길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간혹 주님께 맡겼다면서 만약 그 대상이 어떤 시험이라면 결과와 상관없이 자유할 수 있다는 해석을 하곤 하는데, 그럼 불합격이면 합격이 주님의 뜻이 아니라고 그때 가서 여기면 될까요? 맡기는 것은 혹시나 하는 불합격에 대한 의심과 불안, 그리고 걱정, 근심은 물론 합격에 대한 믿음도 포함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확증해주는 것은 기도하고는 놀고 먹는 당신을 위해 그분이 그날 당신에게 빙의해서 대리시험을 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때부터 아무런 동의 없이 미친 듯이 시험 준비만 잘하면 된다는 것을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좀 어처구니 없긴 합니다만, 맡기고 뭘 해야 하나요? 맡겼는데 기도해야 하나요? 맡기면 합격하나요란 크리스찬이 있으니 어쩔 수가 없네요. 하나님의 군사들 수준이 딱 이 정도 수준이란 것은 이젠 더 놀랍지도 않습니다. 골리앗 앞의 군인들과 다를 바가 없어요. 2000년이 넘게 지났어도 말입니다. 잠언 31장에는 이러한 것에 대한 많은 교훈들이 있습니다. 물론 다음과 같이 부지런함과 열심에 대한 말씀도 포함해서 말입니다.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그리고 기도로 맡긴 것이 확실한가요? 맡기기나 했는지 알아볼 수는 없지만 전적으로 맡겼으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궁금증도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걱정 근심을 맡겼으니 이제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고 그렇게 열과 성의를 다해 공부만 하다가 충분하다 싶으면 그때부터 매일 놀아도 되겠죠. 여전히 책을 붙잡고 있는 것이 불안해서인지 합격을 보다 확실하게 매듭을 짓고 싶은 것인지는 본인들이 더 잘 알 것입니다. 선택의 문제이지 맡겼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걱정되고 불안하다면 맡기지 않은 것뿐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의인입니다. 불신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의롭다고 여기실 만큼 신실하고 믿음이 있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의롭다는 말이 사도 바울급은 돼야 얻는 칭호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믿고 구원받은 자를 의롭다고 칭하신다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기도하고 구하는 당신이 그런 사람인지부터 점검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무슨 근거로 하나님께 구하는지 이유를 알 수 없는 사람일 따름입니다. 그리고 맡긴다는 의미가 그분께서 결과에 대한 책임도 져주시고 좋은 열매도 알아서 맺게 해주신다는 약속으로 여긴다면 성경에 대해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땅에 씨를 던져만 둔다고 저절로 열매가 맺히지 않는 것은 농사에 대한 지식이 전무한 사람도 알 것입니다. 최소한 심고 가꾸고 물과 영양분을 줘야 열매를 얻죠. 그리고 나서 비와 바람, 따뜻한 태양은 하나님의 영역이라 사람이 손을 쓸 방법이 없지만 열매를 얻기 위해 사람이 할 일은 뻔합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사실 맡기지 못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믿지 못하기 때문이죠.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없습니다. 결과에 대한 불확신과 중압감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자들에게 믿음과 신뢰, 맡긴다는 것은 그냥 어불성설일 뿐입니다. 인터넷 주문한 제품이 택배로 올 것은 그냥 믿으면서 이런 것은 믿고 맡기지 못합니다. 감정의 노예, 감성과 감상에 젖은 연약함이 자신의 일에 대한 확신조차 갖지 못하게 함은 물론이고 내 생각, 감정, 의지는 맡겨질 성질일 것이 아니라고 여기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철석같이 믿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이 부분에서 순종에 대한 점검도 해야 합니다.
객관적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지 못한 자신의 자각이 뻔한 결과를 예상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기도하고 합격과 승진 그리고 기타 등등을 구해봐야 이미 결과는 뻔합니다. 세상적인 결과는 준비를 안 했으니 실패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걱정으로 불합격을 심었는데 기도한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운빨로 합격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면 말이죠. 준비는 열심히 안 했지만 붙여만 주신다면 그때부터 열심히 살겠다는 기도를 크리스찬들이 제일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런데 지난 영상에서 받지 못한 이유는 구하지 않았고 받은 것으로 여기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구하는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기에 문제란 것도 본인만 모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 부분에 대한 이해와 믿음, 확신과 신뢰가 없으니 시험을 치루었으니 결과는 그분에게 맡긴다. 수술실 집도의가 수술하고는 결과는 하나님에게 맡긴다. 회사에서 열심히 했으니 프로젝트를 따는 것도 하나님에게 맡긴다는 말이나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고 안 주고를 하나님께서 쥐고 흔드시니 나는 나름 순종만 하고 결과가 어떻든 수긍을 하겠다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집도의라면 그의 수술로 병든 자를 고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임을 알아야 합니다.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혹시나 만약에 잘못되면 책임을 져야 하니 일단 지켜보고 결과가 좋으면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겸손일까요? 아니면 만약에 잘못되면 이 사람의 치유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나 보다 하고 넘기면 될까요? 집도의 책임을 따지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수준으로 말씀에 대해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의사는 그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칼을 잡고 수술을 하는 것으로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 결과는 이미 완치를 믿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수술 경험과 의학 지식이 결정짓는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도마의 믿음으로 결과를 보고 그분이 함께 하신 것인지 도와주신 것인지 결정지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운이 좋았다거나 기적이란 말은 믿는 의사들이 할 소리가 아닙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취업이, 수술이, 시험의 결과가 좋을 때 그때 가서 결과를 봤으니 그것이 만약 내가 열심으로 노력해서 잘한 것 같고 그래서 감사히 여길 줄 모른다면 바로 그때가 교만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크리스찬들은 흔히 성경에 근거하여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에 그것을 청취, 시청각 등의 오감을 통한 방법으로 알곤 하는데 그러한 일반적인 학습 방법을 통한 지적인 만족이 아니라 듣는다는 것은 성령께서 내가 말씀을 들을 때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주시고 영인 내가 그것에 반응하여 나의 사고방식으로 바꾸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착각은 흔히 예배 때 설교 듣고 은혜 받았다는 표현으로 자주 사용되곤 합니다. 은혜를 받은 줄 아는 것은 듣는 당시의 감동에 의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그 말씀을 듣고 내 삶을 바꾸어 말씀에 맞추어 행동하고 그것이 내 삶의 방식으로 바꾸는 것이 진정한 의미인 것입니다. 또한 그 은혜가, 감동이 단지 목회자가 멋들어진 연설을 잘 한 것의 결과로 여겨서는 안 됨을 알아야 합니다. 흔히들 우리 교회 말씀이 좋다는 말을 하는데 이런 것이 바로 목회자를 높이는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인 것입니다. 그 일은 당연히 성령께서 하신 일이므로 성도들이 목회자의 설교 능력을 높게 사면서 그를 높이는 것은 자칫 목회자를 교만의 자리에 오르게 할 수도 있기에 목회자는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오직 순종하고 겸손히 온전하게 쓰임받는 것에만 모든 것을 바친 사람으로 간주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 매순간 감사해야 할 일은 목회자가 설교를 잘하는 것이 아닌 목회자를 통해 하나님의 레마, 말씀이 나에게 온 것에 대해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믿는 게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흔히 내가 말씀을 붙잡고 그것에 순종하여 나의 삶을 변화시키는 노력과 행동의 과정으로 여기곤 하는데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나의 진정한 아버지이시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영원토록 변치 않으신다를 아는 것입니다. 믿음의 반석이란 그분에 대한 이러한 확고한 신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 나의 행위에 따른 결과에 대한 자랑이나 보상의 자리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마치 나무의 열매가 내가 심고 가꾼 결과로만 치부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씨앗과 태양과 바람과 물과 공기 등이 없었다면 어떠한 결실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안다면 결코 그렇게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흔히 학생들이 공부하냐는 부모의 질문에 공부한다고 해놓고는 게임이나 음악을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한다고 해놓고는 세상 유혹과 미디어, 핸드폰에 빠져있는 경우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지만 무엇 하나 그분과 함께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만 하고는 내 좋은 것만, 내가 원하는 것만 하는 삶에서 그분은 영원한 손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분께 무엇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단지 지식으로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전지전능하시다는 것을 알 뿐인데 말입니다.
맡기지 못하는 것은 때로는 죄책감, 정죄감, 열등감, 우월, 교만, 자만의 시소를 타며 무엇이든 내가 한 것이기 때문에 인정받고 칭찬받고 높임을 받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힌 인간의 모습일 뿐입니다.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거나 그분의 뜻이 아니었다는 식으로 툴툴 털어버리는 것이 맡긴 자의 태도 또한 아닙니다. 물론 이것은 기도하고 구한 것을 받은 줄로 아는 자의 태도도 아닙니다. 그건 잘 되겠지 뭐. 내 알바가 아니다. 알아서 해주시겠지란 무책임한 발언과 다를 바 없습니다. 비유를 들어볼까요? 어떤 학생이 부모에게 이런 부탁을 합니다. 애플 제품 사주세요. 아시다시피 애플에는 핸드폰, 노트북, 아이패드, 에어팟 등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애플 제품이라니요? 구체적인 요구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 아이는 부모가 원하는 것을 사줄 것이란 믿음이 없을 수 있습니다. 믿지 못하니 요구하지도 않고 그 부탁을 맡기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노트북이요. 아이는 별로 애플 제품을 갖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애플은 노트북에도 맥북 에어, 맥북 프로 등등 종류가 많습니다. 그럼 맥북 프로요. 그런데 인치별로, 메모리별로 선택의 다양성이 있는데 이런 두리뭉실한 부탁을 한다면 그 아이는 이 노트북을 진정으로 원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맥북 프로 몇 인치에 메모리 몇 기가에 컬러는 이거요 라고 한다면 분명 평소부터 갖고 싶은 제품이 맞다고 여길 수 있겠죠. 그리고 그것을 요구하면 듣는 부모가 사줄 것을 알기 때문에 구매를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성인의 경우 직장의 비유를 들어볼까요? 취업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알바 자리라도 구해주시면 될까요? 그럼 4대 보험 받는 곳으로 해주세요. 견실한 중소기업을 연결해 주시니 이것 말고 좀 더 큰 곳이요. 대기업 같은 곳, 외국계면 더 좋고요. 그럼 그곳에 경비원 자리면 만족하겠습니까? 자신이 구하면서 무엇 하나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대신 일단 붙여만 주시면 다음은 알아서 할 테니 거기까지만 해달라고 조르지는 않습니까? 기도해서 구한다는 것도 맡긴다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크리스찬들이 어디서 들은 건 있어가지고 입으로만 하나님께 맡긴다며 이런 식의 태도를 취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신앙생활 중에 만난 사람들에게서 이와 같이 하는 것이 믿음 있는 자로 보여지는 방법을 배우며 그들과 함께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듯 기도하고 맡겼음에도 불구하고 만일 당신이 삶에서 여전히 고군분투하고 피해자로 살고 있는 것 같다면 그것은 당신이 말씀을 충분히 믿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 거의 확실합니다. 맡긴다는 것은 원하는 결과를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의심하지 않고 자신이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비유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급한 일이 있어 아이를 친정 엄마에게 맡기는 딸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기저귀나 젖병 등 필요한 물건들을 가방에 담아 아이와 함께 친정에 두고 볼일을 보러 갑니다. 친정 엄마는 당연히 지극정성으로 아이를 돌보시겠죠. 딸을 그렇게 키워주셨으니 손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매 시간마다 전화를 해서 아이가 잘 있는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뭘 먹였는지 확인하고 따진다면 그건 믿고 맡긴 것이 아닙니다. 혹시 당신이 믿고 구하는 것의 모습, 그리고 당신의 자녀에 대한 기도 또한 이런 모습은 아닐까요? 씨를 심고 싹이 나는지 땅을 파고 밥솥의 밥이 궁금해서 뚜껑을 수시로 열어보는 사람은 없지만 기도하고 구하고 맡긴 것은 이렇게 중간에 계속해서 확인해야 안심하는 유별나게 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너무나 간단하고 명백한 주제이지만 말씀에 대한 이해가 없어 잘못 이해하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나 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믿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 받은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과 구원을 받은 것부터 시작해서 살아 숨을 쉴 수 있는 공기와 바람, 맑고 푸른 하늘과 마실 물, 그리고 땅과 그 위와 아래의 많은 것들, 이미 오래전부터 내 주변에 있어 왔으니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우리는 여전히 값없이 공짜로 받아 그것들이 감사함을 잊고 살기는 했지만 그런 것 말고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평안에 대해 생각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많은 은혜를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으로 그것을 대신 갚으라고 하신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하셨으니 그분의 은혜를 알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올바른 길 위에 있는 것인지 한번쯤 점검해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 그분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알고 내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기 위해 끊임없이 힘쓰고 노력하는 것도 크리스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세상 유행에 따라 요동치던 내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혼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봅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사랑받기에 마땅한 사람인 것처럼 당신의 가족도 이웃도 그분에게는 마찬가지로 소중한 자녀들입니다. 당신이 어려운 상황을 겪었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관여하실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신뢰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왔듯이 이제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손을 내미는 귀한 삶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저도 늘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섬기고 사랑하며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